아, 그때 이슬림이랑 둘이서 드신 거 그거 말하는 거예요?
아, 네. 근데 그 이후에 바로 배신 때렸지.
누가요?
이슬림이.
왜 때리셨지?
편 안 들어줬잖아. 아, 뭐, 무슨 일이었는지 기억 안 나는데, 그래서. 동승이 형이, 아, 대창 사줘봤자 소용없다 그랬어.
<laughs> 너무했네. 대창 비싸지 않나요? 와퍼 같은 거는 일주일치인데 대창은 1년치 아닌가 싶기도 하고.
오.
어? 너님이 죽을 있다가 야오님 아니에요?
야훈이 요즘
아, 예, 맞아요.
또 어떻게 쫓아왔대?
그래요.
어, 근데 왜
아,
아,
클랜 이름이 계속 바뀌어요?
나갑니다.
아,
클랜 이름 시바야?
안 돼.
아,
근데 깜짝이야. 근데 리스폰 바뀌었나?
아.
팔건.
아, 이거 진짜 못 써먹겠다, 이거. 아, 드라군오프, 씨.
와우, 나이스.
앙, 맛있지?
나중에 진짜 되게
아, 내 건데.
내 꼰대.
싫은 사람 만나면은 드라군오프 추천해줘요.
아, 그게 우리다? <laughs> 그래서 아까 우리한테 드라고노프를 추천해준 거고?
어떻게 알았지?
저희는 다 압니다. 그거 얼마나 좋은 총인지.
아, 뭐야? 어디서 쏘는 거야?
내가 살려줬어야 맞다. 그러니 근데 또 죽었어.
아, 아니, 어디서 쏘는 건지 안 보여요. <laughs> 올라온.
아, 잠만, 야!
와, 이게 뭐야?
야! 야! 나 후보지 쳤거든? 야!
와, 얼굴에 셈텍스 붙었죠?
새끼가.
아, 이게 45발이 안 좋게 안 좋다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.
아, 깜짝이야.
What the fikalaka, eh? Oh yeah. What?
아, 뭔데? 왜 내가 내 거 막는데?
Move, move, move. Enemy is down.
아, 얘네 뭐 째고 있냐, 여기를.
What?
떨 뒤에, 떨 뒤에.
What? 어, 감사합니다.
아니, 이걸 진다고? 아, 잠깐만, 핑 몇이야? 아, 핑 130이야.
아이씨, 몇 명이 나 쏘는 거야. <laughs> 아, 나이스.
오, 5연속 처치 떴다. 게이드. 뭐야?
<laughs> 기절 다 맞아가지고 나 적인 줄 알았어.
아, 아, 그 하드코어에서 기절탄 되게 괜찮겠다.
아, 또 C야?
아,
What? 아, 씨.
뭐야, 뭐 개그해? 서로 막 AC 왔다 갔다 해. A가 먹힌다고? 어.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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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A, A, A.
C에는 확산탄 깔고 안 그냥.
B 들어왔어요?
아, 저걸 못 잡네, 씨.
아, 진로님, 안 돼!
아, 저게 안 죽어? 엄청이 안 죽냐?
아, 찰리구나.
아,
아, 씨.
아,
B 잔뜩 있나 보다.
아, B에 또 있어. 5명 있었네?
와, 이거 엄청나. 얼어붙고 죽은 거 보니까 스카.
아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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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저 핑, 핑하겠다.
아니, 뭐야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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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풍주님 뒤. 풍주님 맞나 또?
아, 뭐, 아, 기절탄.
회차장 하나?
아, 이게 안 죽어?
뭐야, 이거. 아, 리스폰 진짜. 이런 식으로 해줄 거야?
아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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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
네.
아, 씨. Fuck you. 아.
아, 저게 안 죽어, 씨.
와, 이게 안 죽어? 와. 아, 옆에, 옆에. 아, 씨, B.
What?
왼쪽으로 3명 와요. A, C로.
A 3명 죽였어요.
아, A 둘.
B 컷. B 하나 더.
아이, 포보대. 아, 안 돼.
나이스.
너네 거 뺏어 먹었다. A에 맞네요.
찰리, 찰리 둘, 찰리 둘, 찰리 둘.
아, 이게 안
어,
아, 씨, 후보자 진짜. 페이크.
아, 뭐야. 내 거 아니야?
제 겁니다.
아, 기절.
아, 저기 누워있네, 이제.
What the fuck?
아이고, 팝콘 튀겨졌네.
아.
그래도 이겼다.
과연.
67킬 뭡니까? 아, 진짜 고였다, 고였어. 뭐, 67.
아, 나 좀 나오자! <laughs> 아, 다 뺏어 드시네!
그는 관심을 받고 싶었습니다.
아.